네, 반갑습니다. 널입니다. 제가 지금 사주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7, 80년대 때 매우 대중들한테 사랑을 받았던 가수 이은하 씨의 사주를 가져왔습니다. 자, 오늘 이 사주를 보면서 이은하 씨의 그 인생도 한번 같이 사주랑 곁들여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은하 씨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어린 시절 스타에 올라서 현재는 그 이제 건강 상태도 악화되고 그 중간에 이런 돈 문제 또 발생돼서 그 매우 조금 힘들게 살고 있는 모습을 방송으로 좀 보여주셨습니다. 네, 그래서 이은하님의 사주를 보면서 좀 어떤 사주이고 어떤 모양새를 갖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은하님은 신금일간으로 태어나셨네요. 네, 신금일간들의 특징은 일단 우리 완성품이다, 보석이다. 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자, 또한 신금일간 분들은 기본적으로 이런 경쟁 심리가 조금 강한 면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민함도 좀 가지고 있을 수 있고요. 또는 그 시기 질투 이런 부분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약간 승부욕이 강한 면모도 가질 수가 있다라는 게 신금일간 분들의 특징입니다. 자, 근데 태어난 계절을 보니까 묘월에 태어났네요. 네, 봄에 태어났습니다. 자, 신금은 나의 계절이 가을이죠. 자, 봄과 가을은 서로 상극입니다. 네, 서로 반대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는 어떻게 보면은 신금일간인데 묘월이라서 조금 나의 힘은 좀 약해졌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 사주는 조금 특이점이 하나가 있죠. 자, 이렇게 보면은 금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는 일종의 이거를 이제 비겁다자라고 하죠. 나와 동일한 사람들, 동료들 또는 형제 자매들 뜻하는 이 금오행들이 굉장히 많은 형태를 보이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묘왕제를 태어났는데 어떻게 보면은 이 묘목 자체가 오히려 힘이 없다. 네, 힘이 떨어지는 형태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 시주를 알 수가 없지만은 이 3주만 가지고 봤을 때는 금의 세력이 이만큼 강력하다라는 걸 좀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 나는 이 편재에 대한 문제성을 항상 야기시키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발생될 수가 있다. 자, 편재라고 하면은 일단 내가 하고자 하는 거죠. 하고자 하는 것. 또는 이거는 부치들 뜻하기도 하고요. 또는 뭐 심오를 뜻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대표적인 건 이제 돈이죠. 네. 네, 돈인데 이제 편재성을 띠니까는 뭔가 월급 같은 돈이라기보다도 뭔가 확장되는 돈, 네, 스케일이 좀 큰 돈, 네, 이렇게도 좀 볼 수가 있겠죠. 자, 또 한편으로 우리가 재성이라고 하면은 나를 지켜주는 힘이죠. 그 나의 목표이기도 하고요. 목적이기도 하고, 여러 부분에서 이 재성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신금일간인데 일지에 나와 동일한 비견을 깔고 있으니 이 사주는 일단 월지 이제 등령은 못했지만은 나의 일지 이제 득지를 했고, 근데 수많은 세력을 갖고 있으니까 득지 득세를 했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강을 보이는 사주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사주는 일단 봄날에 이 묘목인데, 네, 나무를 키우기에는 좀 힘들죠. 이 사주는. 또한 지금 보면은 이 신금 같은 경우는 뭔가 완성된 결정체이지 않습니까? 자, 봄에는 나무를 이제 키우고 자라나게 해줘야 되는데 이미 너무 수많은 결과를 좀 보여주고 있는 신금, 이 결정체들이 너무 많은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금들이 많으면 또 금들이 묘목을 바라보고 있다면은 이거는 새싹을 자르는 형태라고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갖고 이 사주는 이 금을 어떻게 잘 활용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쩌면은 우리 그 이은하님의 삶과도 비슷할 것 같은데요. 어린 나이에 너무 일찍 스타가 되었죠. 네. 나무는 더 기르기도 전에 이미 수많은 결실들을 본 형국을 내 삶에서도 그런 모습을 보인 게 아닌가 싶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좀 안타까운 거는 우리가 너무 일찍 스타가 되었다. 네, 좀 더 키워가지고 열매를 맺히게끔 만들었어야 되는데 너무 일찍 결과물을 바라보았다라는 것을 사주 안에서도 좀 내포되어 있습니다. 자, 또 한편으로는 아버지에 대한 문제가 좀 많았죠. 네, 아버지가 돈을 이은하 씨에게 30살 되기 전까지도 아버지께서 계속 돈 관리를 했다고 합니다. 네, 그래갖고 이은하 씨는 그 최근 방송에서도 보니까는 그 수많은 돈이 도대체 다 어디 갔는지 모르겠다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 네, 그래갖고 아버지가 돈 관리를 참 못했다. 네, 그렇게 좀 안타까운 사연을 좀 들을 수가 있었는데요. 그 십성으로는 이 편재가 아버지를 뜻하는데 궁으로는 여기 요 윗자리가, 네, 여기가 이제 윗사람 자리 또는 아버지 자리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당시에는 아버지께서는 아버지의 그런 형제들한테도 다 집으로 불러들여가지고 다 돈을 나눠줬다고 해요. 네, 돈을 형제한테 나눠주고 굉장히 좀 막 헤프게 쓰신 것 같습니다. 그 사연을 들어봤을 텐요. 이렇게 막 바람도 피고 그러셨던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이렇게 수많은 금들이 이 묘목을, 이 불쌍한 묘목을 계속 노리는 형국을 가졌던 삶이 아니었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또 한편으로는 또 장점이라면은 우리 그 이은하님께서는 그래도 사람을 이렇게 많이 불러 모을 수 있는 이런 팬들을 모을 수가 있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다. 네, 그래갖고 이런 것을 연예계로 썼다는 거는 굉장히 잘 활용하셨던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묘목이 있는 분들이 약간 예체능 계열, 예술 계열, 네, 이런 쪽에서도 굉장히 탁월한 능력을 좀 보이는 경향도 있으시죠. 네, 그 와중에 이게 금들이 있다 보니까 약간 옥구슬 같다. 네, 옥구슬 같은 목소리, 이렇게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가 힘이 굉장히 강하다 보니까 그 이은하님 같은 경우는 굉장히 파워풀한, 네, 가창력이 특징이죠. 네, 굉장히 흑인의 soulful한 감성까지도 느낄 수 있는, 네, 굉장히 멋진 보이스를 가지신 분이십니다. 자, 그렇다면 이 사주는 일단은 이 신강하기 때문에 운의 흐름이 이제 식재간으로 빠지면 좋겠죠. 네, 식재간이면 이제 식상, 네, 식상이면 이제 수기운이겠죠. 그 재면은 이제 그 목기운, 네, 이제 목기운 약하니까 목기운의 힘을 보태줘도 괜찮고요. 자, 관이라고 하면은 이제 화기운이겠죠. 네. 너무 강한 기운이니까는 관으로 살짝 눌러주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물론 이 시주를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삼주로 단정 짓는 거는 조금 어렵긴 하지만, 네, 일단 눈에 보이는 걸로 봤을 때는 요 형태로 가는 게 좀 좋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렇다면은 이제 비겁이나 이제 인성, 네, 인성은 이제 토기운이 되겠죠. 네, 토인성들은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다라고 조금 보여집니다. 자, 근데 목기운이 그냥 들어오면은 지금 이 목은 혼자 지금 고군분투하고 있죠. 네, 그래갖고 수기운이 같이 동반된 상태에서 목기운이 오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수기운을 막는 그런 건토, 네, 건조한 토, 이런 것들도 운에서 오면 좋지 않겠죠. 그리고 또 한편 그렇다면 화기운도 너무 강하게 오는 것 또한 오히려 문제가 발생될 수도 있는 여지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대운의 흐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간은 이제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로 흘러가고 있고요. 자, 지지의 방은 이제 여름에서 가을로 가고 있는 형태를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이 사주는 일단 식재간이 오면 좋죠. 네, 그래갖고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렇게 여름, 그 다음에 위에 뭐 수생목 이렇게 가는 형태는 나쁘진 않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자, 물론 이 재성들이 천간으로 들어오면은 네, 어쩔 수 없이 이제 쟁제가 일어나겠죠. 네, 이런 부분 조금 위험 요소를 좀 갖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듯이 사실 이 사주는 뭐 관으로 눌러주는 것보다 수균이 와가지고 네, 금생수 수생목으로 통관시켜주는 게 가장 깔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보여집니다. 건토가 오거나 이제 화균이 너무 강해지면은 그러면 조금 더 문제가 발생될 수도 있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 신유술로 흐르는 이 가을 같은 경우도 이 세운에서 조금 잘 받쳐주고 도와줘야지 이 재성을 살릴 수가 있지 않나라는 거를 조금 엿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렇지만 우리가 무조건 대운만 가지고 길흉을 판단하면 안 됩니다. 네. 우리는 세운에서 길흉이 정해진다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은하님의 인생을 한번 사주를 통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은하님은 1973년 계사대운 때, 네, 계사대운 때, 여기 뜨죠? 계축년에 님마중이라는 곡으로 데뷔를 했다고 합니다. 네, 이때 나이가 13살이라고 하네요. 13살. 네, 굉장히 젊은 나이에, 네, 어린 나이에 데뷔를 했습니다. 확실히 뭔가 사주 모양의 그대로를 가는 모습도 좀 보여주고 있네요. 자, 어쨌든 데뷔는 73년도에 데뷔를 해서 75년도에 동양방송이라는 곳에 처음으로 출전합니다. 네, 을묘년 때 처음으로 방송 출연을 하게 되고요. 자, 1977년도부터 85년까지 10년 연속 자, 10대 가수상이라는 거를 받는 어마어마한 기록을 세운다고 합니다. 중요한 건 10년 연속입니다. 10년 연속. 1977년도부터입니다. 네, 이때부터 해가지고 85년까지 10년 연속 10대 가수상을 수상을 했다. 네, 확실히 이때 이제 편관이 들어오네요. 자, 편관이 들어오면서 대운으로는 이제 식신이 있다 보니까 식신 제살, 그리고 편관도 힘이 약하지 않게 온 상태에서, 그리고 지금 이은하님 같은 경우는 뭐 식상이 들어오면 식상은 굉장히 강하게, 쓸 수 있는 힘이 갖고 있죠. 네. 그리고 계수 같은 경우도 근을 튼튼하게 가지고 있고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지금 내가 힘도 강하고 편관도 강하고 이때 식신을 쓴다? 아주 큰 명예를 얻기도 하죠. 네. 이런 부분을 갖추고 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시작을 해가지고 자, 1980년도에 11월쯤에 위기가 한번 옵니다. 자, 언론 통폐합이 되면서 살짝 방송을 좀 멈추게 되는, 네, 그런 일을 좀 발생됐다고 해요. 자, 이때 보면은 지금 80년도, 81년도가 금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왔죠. 네. 걷다가 지금 이제 사화가 있다 보니까 이 사화는 언제든지 금으로 변할 여지가 있겠죠. 자, 그 와중에 11월이다 보니까는 약간 신유년의 기운도 조금 들어왔을 거라고 좀 보여져요. 네, 그래갖고 금이 조금 더 날카로워진 금이었지 않았을까. 네, 그런 기운이 있는 상황에서 조금 발생된 일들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어쨌든 고비를 넘겨서 자, 22세 대운 갑오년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갑오년으로 들어오면서 자, 천간으로는 이제 정재가 떴네요. 자, 그럼 이럴 때도 뭐 워낙 힘이 강한 사주니까는 재물을 내가 잡을 수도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재물에 대한 그런 쟁제도 일어날 수 있겠죠. 네. 비록 이 신금은 이 갑목을 뭐 강하게 이렇게 쟁제를 못하지만 그래도 원체 그 금기운이 강하고 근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요럴 때는 돈도 벌지만은 또 한편은 돈도 항상 조심을 해야 되긴 합니다. 자, 지지로 이제 편관이 들어왔는데 지금 이 묘목이 사실 수생목이 안 된 묘목이다 보니까는 굉장히 힘이 없어요. 그리고 이 금기운들이 이렇게 둘러싸여 있으면은 오히려 이제 봄에는 너무 물이 많은 것도 안 좋지만은 그래도 적당히 좀 습한 기운이 있어야 좀 어울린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금들이 많으면 오히려 건조해질 수가 있어요. 자, 그 와중에 이렇게 오화가 들어온다. 그럼 묘파로 이 묘목이 좀 설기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를 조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물론 이 축토가 있어서 조금 뭐 완화할 수도 있지만은 또 한편은 이 추고, 예, 탕화살이라고 하죠. 이제 가스통 폭발이 빵하고 일어날 수도 있는 부분을 또 암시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1985년까지, 특히 1984년 갑자년에는 가요대상을 휩쓸었네요. 네, 이때는 뭐 굉장히 전성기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1985년, 아까 85년까지 10대 가상을 수상했다 그랬죠. 자, 85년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노래입니다. 미소를 띄우며 나를 보낸 그 모습처럼. 자, 이 노래가 이때 이제 발매가 되는데요.
자, 근데 86년도에 이때 이제 십관왕을 실패를 합니다. 실패를 하고 또한 이때 이 미소를 띠며 나를 보낸 그 모습처럼 이 노래를 물론 85년도에 만든 걸로 알고 있고 이 86년도에 발매를 한 걸로 알고 있는데, 발매를 했는데 이 십관왕을 그 당시 이제 정수라님의 그 난 너에게, 네, 이 당시 이제 공포의 외인구단이라는 그 영화, 저도 기억이 나는 것 같습니다. 만화로도 있었고요. 그 OST로 인기가 너무 이렇게 많이 받았었다고 합니다. 네, 이 정수라님께서. 그래갖고 이 난 너에게라는 곡한테 밀려가지고 십관왕에는 실패를 하는 거를 경험하게 됩니다. 자, 이때 같은 경우는 인오 반합을 하면서 좀 더 화기운이 좀 강해지는 그런 면모가 좀 있네요. 그리고 병화가 들어오면은 그래도 뭔가 이제 정관이라고 하면은 나의 또 그런 명예 이런 걸 뜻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또 신금에게 또 잡히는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이제 이렇게 세월이 점점 지나가면서 대운의 흐름은 이제 화기가 점점 강해지는 쪽으로 가고 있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1990년도 이때 또 하나의 사건이 터집니다. 자, 이 당시에 이은하님의 아버지께서는 그 이제 사업을 하셨다고 합니다. 이제 건설회사를 운영을 했었는데 보증을 이은하 씨의 명의로 썼다고 합니다. 그래갖고 이 빚 보증을 고스란히 이은하 씨가 떠안게 됩니다. 이 금액이 이 90년도인데요. 20억이라고 합니다. 20억. 네, 어마어마한 돈이죠. 지금도 20억이면 어마어마한 돈인데, 와, 이때는 정말 엄청난 돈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갖고 이때부터 우리 이은하님께서는 밤무대를 뛰면서 돈을 갚아나가기 시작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확실히 이렇게 겁재가 들어왔을 때, 그리고 근도 이렇게 강한 상태인 사주에서는 겁재가 들어오면은 항상 좀 조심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대운에서도 이렇게 정재가 있다 보니까는 이거를 또 군겁쟁제 일으키고 또한 편관이 갖고 있는 의미도 갖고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대운과 세운에서도 화기운이 중첩이 되면서 이 묘목이 남아나질 않겠죠. 네, 그리고 이 부분이 많은 걸 좀 암시하고 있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여기서는 안 가져왔는데 우리 그 이은하님께서는 2015년도에도 그 이제 사업을 다시 한번 좀 시작을 해봤다가 이것도 잘 안 돼서 이제 결국에는 파산을 하셨고요. 네. 그리고 뭐 결국에는 그래도 20년도가 돼서야 빚을 다 갚기는 하셨다고 합니다. 자, 우리 이은하님은 또 안타까운 사실이 결국에는 열심히 내가 일해가지고 번 돈을 아버지를 인해서 참 많은 돈을 잃어버리는 그런 모습도 보였는데, 근데 이제 52세 대운 들어와서는 21년도에 신축년이죠. 신축년 때 유방암 수술을 하셨다고 합니다. 참 이 소식을 들었을 때 너무 참 안타깝고 좀 마음이 아팠다라고 좀 느껴졌는데요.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을 주었고 사랑을 받았는데 이은하님의 후반기 어떻게 보면 말년에 가까운 삶은 지금 돈도 잃고 건강도 잃은 상태로 조금 흘러가고 있어서 너무 안타까움이 좀 컸었습니다. 자, 이 신강한 사주에 이렇게 이제 금대운으로 흘러왔던 거는 조금 불리한 면모가 좀 있겠죠. 자, 신축 이렇게 들어오니까 아무래도 금기운이 더 강해졌죠. 대운에서도 유금이 기다리고 있는데 금기운이 강하다 보니까는 조금 묘목에 좀 문제도 있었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또 이 축토는 해자축 갖고 수의 고지이기도 하죠. 수가 여기 저장되는 그런 걸 좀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결국엔 유방암 같은 경우도 이제 여성 질환에 들어가는데, 물론 여성 질환이다 보니까 화수 마찰일 때도 좀 이런 게 발생되기도 하지만, 금이 목을 잘라냈을 때, 그리고 수기운이 조금 약한 명식일 때, 그런 부분일 때 유방암이 좀 발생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목금이 충돌한다는 거는 내 몸에 칼대는 일이 발생될 수도 있다는 거, 이런 것도 좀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결국에는 우리가 뭔가 출생을 한다, 뭔가 사람을 태어나게 한다, 사람을 길어낸다, 이것은 수생목의 관계거든요. 근데 이 부분이 절단됐다, 단절됐다, 이런 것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유방암 쪽으로 발현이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최근에는 방송에 이제 조금씩 모습을 보이시면서 건강도 많이 호전되는 모습을 좀 보여주셨고요. 그리고 아버지에 대한 미움도 물론 방송에서는 그런 걸 좀 많이 떨쳐내시는 모습도 보여줬고요. 용서하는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그렇지만은 그냥 소인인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래도 아버지에 대한 미움이 쉽게 안 사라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물론 이은하님께서는 대인배시니까는 그거를 충분히 용서해 주시지만은 저 같은 소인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 그래도 방송에서 다시 재기하고 다시 예전으로 조금씩 돌아가는 모습을 보니까는 희망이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건강을 잘 관리해가지고 예전의 멋진 모습을 다시 또 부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사주를 보면은 이 묘목이 참 불쌍하게 갇혀있는 모습인데요. 근데 또 이 묘목의 이름은 또 부친을 뜻하고 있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은하님의 삶은 참 이 부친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모든 걸 망쳤다, 그르쳤다, 참 피해를 많이 줬다라고도 좀 볼 수가 있는데, 한편으로는 이 사주에서 목적이 이 어린 묘목을 지킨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현실에서는 생각만 해도 너무 미운 부친일 수도 있겠지만은 이 어리고 어린 부친을 우리 이은하님께서 이번 생 맘대로 하세요라고 지켜준 듯한 느낌이 좀 보여집니다. 어쩌면 부친과도 전생에
날 위해 슬퍼 말아요.
끊지 못할 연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지만 현생으로 통해서, 그리고 지금 방송에서도 이은하님께서 용서해 주시는 모습을 봄으로써 이제 이 인연은 이제 더 이상 우리 이은하님께 괴롭히지 않는 그런 기운으로 이제 작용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항상 몸 건강을 잘 챙기시면서 멋진 모습 하시기를 저는 기대하고 있고, 분명히 건강도 명예도 돈도 다 회복하실 거라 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널이었습니다.
그대 왜 나를 그냥 떠나가게 했나요? 이렇게 다시 후회할 줄 알았다면 아픈 시련 속에.